우와, 우와. 보글보글 왔습니다. 보글보글 왔어요. 뭔지는 모르겠어요. 황어하고 숭어 애기하고 뭐.
에이씨.
고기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나 봅니다.
웬 이거만 와.
저기도 보글보글 하네요. 저기도 있네요. 몇 자에 그거? 와. 빨리 다 돌려주세요. 오늘 바다로 보내세요. 여기도 하나 있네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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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우와. 네, 하나 더 찍어야 돼요. 저 하나 끼었어요. 빨리 보내세요. 얼른 다. 빨리빨리 가거라. 얘들아, 바다로. 다 돌아가거라. 어서 돌아가거라. 너도 가고, 너도 가고, 얼른.